야, 도연서! 왜 그래? 난 솔직히 그냥 너만 있으면 되거든? 넌 아니야?
수호야, 나 너무 힘들었어.
내가 가난하니까?
그만하자. 미안해.
나 그만뒀어, 피아노. 재미도 없고 돈도 안 돼서.
학원 망해서 오늘이 끝이에요.
망했다고?
이런 거는 망했다고 하는 게 아니야. 인생을 배운 거지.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우리 회사 몰라요? 플레임?
알죠. 유튜버면 다 들어가고 싶어 하니까.
우리 이제 업계 3위야. 너무 한가한 것 같잖아 지금.
처음 뵙겠습니다. K라고 합니다.
음악 하시는 분인가 봐요. 가수 아니면 작곡가?
둘 다요.
청력상실이요?
과잉 적응 증후군입니다. 뭐 쉬면서 클래식한 음악을 듣거나 아니면 악기를 배우는 것도 도움이 될 거예요. 악기요.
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두 달만 쉬자.
도연서랑 헤어지고 바랬던 건 딱 하나다. 적어도 나보단 괜찮지 않기를.
배달 왔습니다.
후회하기를.
누군가 그랬다. 다시 시작하려면 우선 끝내야 한다고.
누구세요?
피아노 레슨 왔는데요. 이 레슨 네가 신청한 거야?
피아노 선생이 너야?
난 이 레슨 못하니까 다른 사람 알아봐.
여전하네. 네 맘대로 끝내는 거.
야, 근데 지수호는? 그렇잖아. 너는 돈이라도 얻는데 지수호는 대체 왜?
또! 왜 맨날 똑같은 데서 틀리지?
틀리지는 반말이죠.
처음부터 다시 할게요.
배달은 알바로 하시는 거예요?
네. 피아노는 갑자기 왜 배워요?
아실라나. 돈이 남아 돌아서 거슬리는 기분? 그거 좀 없애려고요.
대표님은 현서 씨한테 피아노 배우시는 거라고요?
둘은 어제 알바로 만났다고?
우리 완전 퍼펙트 트라이앵글 완성이다. 누나라고 해도 되죠? 제 곡 피아노 맡아주면 안 돼요?
여기서 지내면서 작업을 한다고요?
결국 내 프로젝트인데 편한 작업 환경을 두고 딴 데서 한다는 게 이상하잖아.
대표님 뭐 답답한 일 있으시죠? 미친 듯이 화는 나는데 말을 다 못한 표정 같은데.
빠기를. 어떻게 뭐 걔한테 마음 있어?
있어도 너한테 말할 이유 없잖아.
오케이.
저 좀 전까지 현서 누나랑 같이 있었거든요.
술 먹었네 저거.
잘생겼어?
안구정아 장난 아니야?
너 혹시라도.
아니라고.
지금은 대표님한테는 아무 감정 없는 거죠?
다 끝난 사이인데 뭐.
우리 진짜 잘 맞지 않아요?
이게 맞는 것 같으면서도 이게 안 맞는 그런 느낌이었어 나.
저희 처음 치곤 되게 잘 맞는 편이에요.
안 괜찮아. 하나도 안 괜찮아. 안 괜찮아.
네 말이 맞네. 좋다.
느낄 수 있어요. 누나가 피아노 사랑하는 거.
근데 내 마음을 그 친구가 알아주는 거야. 나도 모르게 막 설레.
그 사람 덕분에 여기까지 왔어요. 그냥 그 사람한테 보여주려고 진짜 열심히 했거든.
불편할까 봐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누나한테 말을 안 할 수가 없네요.
걔랑도 썸 타니?
아니, 걔가 자꾸 웃잖아.
난 좋은데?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는 기분? 설레잖아.
누나도 들여다봐줘요. 나에 대한 마음.
너야말로 K 걱정하는 척 사적 감정 넣지 마. 이 프로젝트는 내 거고 그 누구보다 성공해야 되는 사람은 나니까.
원인은 난데 도저히 바뀌질 않아서 괴로웠어.
다시 해볼 생각 정말 없어요?
있는 힘껏 진하게 사랑하고 보내주려고. 이번이 마지막 기회인 것 같아.
뭔가가 시작을 할 수도 있단 말로 들리는데.
어우, 무슨 소리야, 언니. 아니야, 절대 아니야. 진짜 아니야.